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서초중앙노인복지관에 다니는 이영애입니다. 제가 낭송할 시는 박두진의 고향이고요. 잠깐 박두진 시인을 소개하자면 1918년 출생하셨고 72세로 생을 마감하셨습니다. 그의 고향인 안성에는 박두진 문학관과 박두진 둘레길이 있으며 우리 문학사에 큰 발자취를 남기신 분입니다. 그는 민족주의자로서 청록파의 한 분이기도 하시지요. 저는 고향의 시를 낭송하면서 저도 60여 년 전 다니던 초등학교가 그리워 꼭 한번 가보고 싶어졌습니다. 어느 날 시간을 내서 찾아가 보니 내가 걸어서 다니던 학교 길은 모두 다 없어지고 아파트가 빼곡이 들어서서 몰라보게 변한 분위기에 한참 동안 어리둥절했답니다. 학교 건물도 개축이 되어서 내가 앉아서 공부하던 교실은 찾을 수도 없었고 내가 뛰어놀던 운동장만이 덩그러니 남아있더군요. 너무 아쉽고 그리워서 울컥했습니다. 누군가가 시 백수를 읽으면 사악한 마음이 모두 없어진다고 했습니다. 저도 요즘 시를 외우고 낭송하면서 마음의 힐링이 되고 어르신들에게 봉사를 할 수 있어서 큰 보람과 기쁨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고향의 시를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향, 박두진. 고향이란다. 내가 나서 자라난 고향이란다. 그 먼 눈 날려 휩쓸고 별도 얼어 떨던 밤에 어딘지도 모르며 내가 태어나던 곳. 집자리에 떨어져 첫소리 치던 여기가 내가 살던 고향이란다. 청룡산 옛날같이 둘리워 있고 우러르던 예하늘 푸르렀어라. 구름 피어오르고 송아지 울음 울고 마을에는 제비떼들 지줄대건만 막스랑 복슬이랑 옛날에 놀던 동무 다 어디 가고 둘이만 나루터로 거칠어졌네.
20년 흘렀는가 덧없는 세월, 뜬구름 돌아오듯 내가 돌아왔거니 푸른 하늘만이 예처럼 포근해 줄 뿐 고향은 날 본 듯 안 본 듯 하여 또 하나 어디엔가 그리운 고향. 마음 못내 서러워 눈물 져 온다. 엷은 가을볕, 외로운 산기슭에 아버님 무덤, 산딸기 빨갛게 열매져 있고 그늘진 나무 하나 안 서 있는 곳, 푸른 새도 한 마리 와서 울지 않는다. 석죽이랑 산국화랑 한 묶음 산꽃들을 꺾어다 놓고 아버님 부를 수도 우울 수도 없이 한나절 빈 산에 목매어 본다. 어쩌면 나도 와서 묻힐 기슭에 뜬 구름 바라보며 호젓해 본다. 잘 들으셨나요? 감사합니다.
안녕 해주세요, 어머니.
안녕. 건강하세요.